그때 알았어야 했다. 그때 생각했어야 했다.
얼굴에 근심이 가득하시네요. 돈을 허블나게 날리셨겠어? 수출업에 종사하죠? 혹시 미국에 수출했다가 저작권 어겨서 막대한 소송에 휘말리고 그러지 않았어요? 일라 봐요. 저작물이 미국 내 유통, 게시, 판매, 전송 등이 이루어진다면 미국 저작권법이 적용된다는 거 그 몰라요?
이런 걸 알려주는 곳도 없고 제가 어떻게 준비를 하나요? 어디서 이런 걸 확인해야 하지? 아니, 근데 누구세요?
원격 저작권 아카데미. 수출 산업 종사자들을 위한 저작권 노하우 미국 편을 보시면 기본적으로다가 알아야 하는 내용들을 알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